이번 시간에는 현대조직의 이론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담당의 김성철 교수입니다.
여러분, adhocracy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Adhocracy는 어, 기존의 관료제에서 탈피하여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로 구성된 융통적이고 또 적응적이고 그리고 혁신적인 사회 조직을 우리는 adhocracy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Adhocracy는 조직 문제 해결 시 규격화되고 표준화된 절차를 간소화하거나 제거하여서 전문 지식을 가진 사람들이 상황에 맞게 처리하는 방식으로 문제에 접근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유형으로는 매트릭스 구조와 태스크포스, 그리고 위원회 조직 등이 바로 여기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첫 번째 우리 배울 수 있는 것은요, 좀 생소한 용어이죠. Adhocracy 이론이라는 말을 아마 들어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아마 adhocracy라고 하는 이론은 우리 학생들이 처음 접하는 이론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이 내용은 뭐냐 하면 관료제와는 대조를 이루는 개념이다라고 먼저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관료제는 여러분들이 어, 대충 어떻게 진행되는 것이 관료제다라는 것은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뭐냐 하면 다양한 전문 기술을 가진 비교적 이질적인, 그러니까 동질이 아닌 다른 종류의 어, 전문가들이 진행하는 프로젝트를 중심으로 집단을 이제 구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는 그 변화가 빠르고 또 적응적인 프로젝트를 중심으로 집단을 구성해 나가는 적응적인 임시 조직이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드린다면 adhocracy 구조라는 것은 거의 모든 면에서 기계적 관료제 구조와 반대의 속성을 가진 조직 구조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dhocracy의 구조는 동태적이다. 다시 말하면 이게 정적인 것이 아니라 다이나믹하고 뭔가 활동적인 이런 부분을 우리는 동태적이다라고 보는 것인데요. 동태적이고 복잡한 환경에 처한 조직의 적절한 조직의 구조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은 정교한 혁신을 요구하며 동시에 이런 혁신을 위해서는 분권화된 유기체적 구조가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adhocracy는 일반적으로 오래되지 않은 조직에서 발견되는데 그 이유는 관료 조직의 경우 시간이 지날수록 바로 관료화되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adhocracy 구조, 구조를 갖고 있는 이 조직의 특징으로는 바로 정교한 과업의 분화가 이루어지고 있고 공식화의 정도는 높지 않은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조직 구성원들은 전문성은 높고 구성원 간의 상호 조정은 개인적인 의사전달, 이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수평적인 통합 방식을 통해서 이루어간다는 것이죠. 수직적인 것은 상당히 관료적인 분위기라면 수평적인 이러한 통합 방식을 통해서 이루어가고, 그래서 이러한 구조에서는 바로 선택적인 분권화가 이루어지고 누구라도 바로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제도화에 대한 이론입니다. 이 제도화 이론 중에 첫 번째가 개방과 사회 체계적인 관점이다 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개방과 사회 체계의 관점에서 볼 때는 어떤 것인지 한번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도화 이론의 조직관은 다음과 같은데요. 어떤 것이냐면 조직은 목표를 달성하는 도구일지라도 외부 환경으로부터의 영향과 구성원들의 이질적인, 동질이 아닌 이질적인 고유 특성으로 조직에 대한 그들의 서로 다른 반응으로 형성된 하나의 적응적인 유기체다. 유기체라는 건 이렇게 계속 연결 연결돼서 유기적인 관계라는 말을 쓸 때 쓰는 그 유기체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따라서 유기체로서의 조직이 생존하기 위해서는 바로, 바로 제도화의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즉 이것을 조직과 환경과의 관계에 있어서 제도화의 개념에서 본다면 바로 조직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조직의 안정 또는 생존을 위협하는 대상이나 요인을 조직 정책의 결정 구조 속에 흡수시키고 또 관행화하여 공식적 그리고 비공식적으로 제도화시킴으로써 조직의 안정과 생존을 확보한다라는 관점입니다. 그 예로는 대기업이 정부 고위관료를 은퇴 후에 기업의 고문으로 영입하는 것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제 개방 사회체계 관점 말고 제도 이론에 대한 얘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도 이론이 뭐냐라고 할 때 그 정의를 살펴보니까 제도 이론의 의미는 거시적인, 거시적인 것이라는 것은 미시의 반대입니다. 미시라는 것은 협의의 뜻이고 거시라는 것은 넓은 뜻이죠. 영어로는 거시적인 것을 매크로, 엠에이씨알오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매크로적인 거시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거시적인 제도 환경 요인에 초점을 맞추었다는 차원에서 서비스의 직접적인 환경 요소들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개연성 이론과 구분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름대로 조직이라고 하는 것은 생존을 위하여 제도적인 규칙을 받아들이고 이러한 규칙은 합법성의 나름대로 원천이지만 또 자원 획득을 위한 통로다라고 보는 것이죠. 따라서 제도 이론적 차원에서 볼 때 국가나 전문직이나 혹은 여론 등은 바로 강요적이고 모방적이고 규범적이고 이런 세 가지 강요적, 모방, 모방적, 규범적 이런 프로세스, 과정을 통하여 제도적 규칙을 받아들이게 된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제도화 이론에서 세 번째죠. 조직 내부의 개인과 조직 간의 상호관계에 있어서의 제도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도화라고 하는 관점에서 본다면 조직 구성원의 이질적이고 비합리적인 일탈 행동을 우리가 나름대로 현실적으로 인정하고 수용하는 것은 중요하다라고 보는 것이죠. 따라서 제도화의 관점에서 볼 때 조직의 목표와 개인의 나름대로 목표의 차이에는 차이에서 오는 그런 갈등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조직의 목표와 개인의 목표의 차이에서 오는 그 갈등의 문제에 대해서 현실적인 나름대로 관리의 문제로 반영시키고자 한다라는 것이 바로 이 부분의 하나의 이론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런데 제도주의 이론은 바로 현대사회에서 신제도주의로 발전되는데 이것은 뒷부분에서 제시하고자 합니다. 그때 가서 다시 좀 논하도록 하고요. 어, 제도주의라고 하는 것, 제도주의적인 시각은 뭐냐라고 할 때 제도주의적인 시각은 규칙이나 규범이나 불문율과 같은 이런 제도를 통하여 사회적 문제의 해결 그리고 그 문제에 대한 설명이 가능하다고 보고 바로 제도적 관점에서 조직 전체의 안정과 권한 그리고 의사소통 채널 그리고 조직 내 비조직, 조직 내의 비공식적인 관계 등을 설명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이 부분이라는 것이죠. 제도적 관점에서 볼 때. 또한 공식적인 또는 비공식적으로 지속되고 있는 그 지속되기도 하고 전수되는 나름대로 조직의 관행이나 또는 조직의 절차는 무의식적으로 조직 속에서 나름대로 정형화되어 전수되고 공유된다고 주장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를 통하여 제도화의 의미를 정의하면 다음과 같은데요. 바로 제도화란 뭐냐라고 할 때 목표 달성을 위하여 당면한 문제를 어, 당면 문제보다는 당면 과제겠죠. 당면한 과제를 넘어서 조직의 수명을 연장하는 영속성을 조직에 부여하고자 하는 것이 중요한 의미다라고 보고 있죠. 그 다음에 조직이 제도화의, 제도화를 추구하는 것은 바로 환경이나 또는 자원에 대한 경쟁 속에서 조직이 내부 과정이 바로 환경의 변화에 적합하게 되는 과정이다라고 보는 것이죠. 따라서 조직은 바로 조직의 실제 목표와 어떤 나름대로 기능에서 더 나아가서는 이탈하는 거죠. 이탈하여 조직의 생존과 성장을 위하여 새로운 형태의 조직 관행과 규칙을 채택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외부 지향적인 행동을 주장하면서도 조직 내부의 문제에 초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전통적인 모형에 해당하는 개방 그리고 사회체계의 나름대로 전초의 작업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개방과 합리적 조직이론입니다. 개방 합리적 조직이론의 가정은 인간은 합리적인 존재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경쟁이 심한 외부 환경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조직이란 유기체와 같이 환경에 대하여 개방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생존을 위해서는 항상 환경과 적절한 관계를 유지해야만 한다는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스템적인 접근의 차원에서 본다면 이에 대한 세 가지 핵심 주제는 환경을 강조하고 상호 연결된 하위 체계와 체계 간의 조화를 중요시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합리 합법적 모델입니다. 합리 합법적 조직 차원에서 보면 특정한 목적을 추구하기 위해서 정형화된 구조를 갖는 사회 집단을 합리 합법적 모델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조직이 기본적으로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는 결국 조직을 합리성과 합법성을 기준으로 설명하고자 하는 것이고, 여기에서 합리적이란 목적 성취의 최적의 수단과 그에 따른 선택을 말하고 있고요. 그에 따라 합법적이란 조직의 구성원 그리고 구성, 구성이죠. 조직의 구성과 운영이 보편적이면서 객관적인 규정에 근거하고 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기타 상황이론과 정치 경제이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 정치 경제이론은 조직과 환경 간의 상호작용을 통하여 조직의 내부 역학관계에 미치는 영향에 보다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조직이 생존과 서비스 생산이라는 목적 달성을 위해 반드시 확보하여야 할 자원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정치적 자원으로서 합법성과 세력이 있고 이에 경제적 지원으로 생산에 필요한 비용, 그리고 클라이언트, 인력 등을 고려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조직은 외부 환경을 관리하기 위해 다양한 전략을 사용하게 되는데, 그것은 경쟁, 협력, 갈등, 계약 등이 될 수 있고, 바로 정치경제 이론의 관점에서 보면 바로 조직의 내부 그리고 외부의 정치 경제적 역학관계들은 조직이 서비스 전달 체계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파악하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하게 됩니다. 즉, 외부 환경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바로 사회복지 이런 조직들이 채택하는 전략들이 사회복지 조직의 나름대로 구조와 과정에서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설득력 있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치경제 이론의 한계로 설명에 동원되는 변수들이 지나치게 복잡하여서 경험적으로 검증하기가 어렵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체계 이론에서 분명 다양한 체계가 각종 역동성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사실이지만 바로 그것을 정확하게 설명하기 어려운 것과 같습니다. 즉, 이 이론은 조직 형태에 대한 기술적인 묘사에서 적합하지만 예측에 필요한 양적 모델에 적용하는 것에는 어려운 점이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조직의 형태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재원이나 파워 등의 정치, 경제적 자원에게만, 자원들에게만 한정한다면 바로 무형의 다양한 가치와 이념을 중시하는 사회복지 조직을 설명하는 것은 어렵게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개방과 사회적 조직 이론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방과 사회적 조직 이론에 대한 이론의 가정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목표 달성보다는 조직 속에 흐르고 있는 비공식적 성격과 비합리성에 초점을 맞추어 생존을 중시하고 규칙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조직의 비합리적인 동기적 측면을 다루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개방 사회적 조직 이론은 개방 체계로 환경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서 바로 개인과 집단, 집단과 집단 간의 관계를 바로 환경 자원의 확보를 위해 경쟁적인 관계로 설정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조직의 근거를 조직이 합리적인 목적 달성과 수행보다 조직의 존속이라는 관점에서 이해하며 조직의 목적과 수단을 구분하지 못하는 비합리성을 반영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론은 조직에 대한 학습과 문화를 설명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준다라는 것이죠. 다음은 학습 조직 이론입니다. 학습 조직 이론이란 이십일 세기의 경쟁력은 단지 하나의 제품의 양이나 질보다도 바로 지식 창출과 더 나아가서는 지식의 생산 능력이 좌우하는 것만큼 기업과 조직의 성공을 위해서는 나름대로 조직도 끊임없이 배우고 새로운 것을 창출할 수 있는, 즉 학습 조직이 되어야 한다는 이론입니다. 따라서 이를 위한 시스템 사고로 현상을 단선적이고 평면적으로 이해하기보다는 바로 이러한 전체적 시각에서 전체에 포함된 이런 포함된 부분들 간의 순환적이고 또 동태적인 인과관계를 이해해서 문제의 해결 수단으로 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이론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첫째, 사고 모형의 점검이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사고 모형으로 인간이 경험하게 되는 현상들을 이해하는 체계나 준거의 틀, 이 준거의 틀은 영어로는 frame of reference, 이것은 교육학의 용어인데요. 프레임이라고 하는 건 어떤 어떤 틀, of reference, reference라는 것은 영어로 참고문헌이죠. 이것을 합해서 의식조회의 틀, 다시 말하면 준거의 틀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준거의 틀로 철학적 기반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이것은 개인과 조직의 사고체계와 행동 양식에 영향을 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철학적 기반을 부단히 성찰하는 것은 바로 새로운 사고의 전환을 도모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는 것이죠. 둘째는 바로 이런 공유 비전의 점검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공유 비전이란 뭐냐라고 할 때 조직이 추구하는 목적의 방향이 무엇이고 그것이 왜 중요한 것인지에 관하여 조직이 목표와 가치에 대하여 모든 조직 구성원들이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을 뜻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팀 학습이 중요한데요. 팀 학습이란 뭐냐라고 할 때 팀의 구성원들이 바람직한 결과를 얻기 위해 의도적이며 체계적으로 나름대로 지속하는 학습 행위를 뜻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팀 학습을 위해서는 어떤 결론의 도출을 위한 토론도 중요하지만 타인의 관점이나 의견을 존중하는, 그리고 자신의 의견을 밝히는 유연함과 공감, 그리고 교감할 수 있는 상호작용적인 측면이, 측면의 이 대화가 그리고 능력이 더욱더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어, 특별히 이런 조직의 의사소통과 공식 구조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조직 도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의사소통의 구조는 바로 조직의 탄력성과 유연성과도 관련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하는 측면을 볼 때 그런 인간관계론에서 중시하는 바로 그 중시하기 시작한 비공식 집단과 하위 상달식, 이 그 상위, 하위 상달식, 우리가 bottom-up이라 그러죠. bottom-up에 대한 하위 상달식의 의사소통과 이런 소통망을 통해서 조직망 내의 비공식적인 연결이나 상호성에 주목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에 대하여 어, 형태론자인 바로 시몬이죠. 형태론자인 행태론자죠. 어, 제가 어, 이게 그 형태로 그냥 보는 게 낫겠죠. 형, 행태, 행태론자인 시몬은 고전적 관리 이론, 고전적 관리 원칙이라고 보는 게 낫겠죠. 고전적 관리 원칙이 상호 모순된다라는 것을 언급을 하면서 처방적인 관리 원칙의 제시보다는 의사결정에 대한 바로 기술적인 분석에 초점을 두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을 주장하는데요. 우리가 함께 의사소통의 구성망을 한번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의사소통의 구성망을 보니까 바퀴형 또는 체인형, 그리고 원형, 그리고 나름대로 Y형, 그리고 어, 다통로형 이렇게 돼 있죠. 이 다통로형도 있는데 이것을 all 채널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 가지 채널을 통해서 들어오는 것이죠. 그래서 의사소통에 대한 여러 가지 그 방식들이 있는데 그 방식들을 따라서 어떻게 할 것인가. 예를 들면 뭐 부하 직원은 상사로부터의 명령만 받아야 된다라는 명령 단일화의 원칙이 있다면, 또 상위 하달식 명령도 있거든요.
그래서 상위 하달시의 명령에, 명령의 복종을 형태를 띄우는 의사소통이 있다, 커뮤니케이션이 있다라는 것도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거기 따라서 뭐 바퀴형은 어, 바퀴형 의사소통과 같이 직권화된 의사소통망이 바로 능률지향적, 능률지향적 고전 이론과 부합되는 모습을 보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 유형들을 하나 살펴보면서 어떠한 유형들이 커뮤니케이션 속에서의 유형을 자리 잡고 있는지, 또 어떤 조직은 어떠한 유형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맥락에서 이제 우리가 이걸 어떻게 이끌어 갈 것인가 라고 하는 것 속에서 나름대로의 그 신제도 이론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신제도 이론이라고 한다면은 나름대로 이 근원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신제도론의 근원은 규범적 제도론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마치 올슨, 올슨의 그 신제도론이라는 용어는 현대의 행정을 설명하는 하나의 커다란 전환점, 터닝 포인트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규범적 제도론에서 바로 개인들의 의미가 보다 중요한데 결국 개인의 사회적 성공은 뭘까요? 제도적 지지라는 그런 경쟁을 통해서 결정된다라는 결론을 이루고 난다는 거죠. 결론을 이룬다는 것이죠. 그래서 반면에 규범적 제도론은 바로 합리적 선택 이론의 가정과 배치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제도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신제도주의에서 제도란 인간에 의하여 만들어지는 것으로서 인간의 상호관계를 규제하는 공식적 그리고 비공식적인 사회적 제약을 의미하며 대체로 균형점, 규칙, 규범 등으로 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 균형점이란 합리적 인간의 상호작용 과정에서 안정성에 이르는 상태, 다시 말하면 자신들의 행동 변경이 더 이상 추가적인 이익을 가져오지 못하는 상태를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규범이란 무엇일까요? 규범이란 특정 상황에서 어떤 행동은 적절하고 또 어떤 행동은 부적절한가에 대한 공동체 구성원 간에 공유된 인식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규칙이란 규칙의 처방대로 행동하지 않을 경우 나름대로 제재를 받는다는 공통된 이해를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제도주의가 무엇일까요? 제도가 인간의 행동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는 분야로서 행태주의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하여 천구백팔십 년대 초 구미학계에서 발전한 이론입니다. 신제도주의의 유형에는 크게 합리적 선택 신제도주의와 역사적 신제도주의, 그리고 사회학적 신제도주의로 분류하게 됩니다. 신제도주의는 모든 분파가 제도는 중요하다라는 기본 명제에는 동의하면서도 현상을 설명하는 방법과 분석의 대상과 분석의 수준은 상당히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신제도주의의 일반적인 특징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신제도주의는 몇 가지 면에서 공통점이 있고 더 나아가서는 전통적인 구제도주의 및 행태주의와 대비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구제도주의는 법규, 정부구조 등 국가기관의 공식적, 법적 측면 및 공식적 정치, 그리고 사회제도 등 정치제도의 개념과 속성의 기술적인 연구에 초점이 있었고 행태주의 이전에 연구된 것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구제도주의는 공식적인 정치와 사회제도에 대한 기술에 치우쳐서 제도가 인간 행태에 미치는 영향을 무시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행태주의는 인간의 의사결정과 행태에 초점을 맞춘 대신 제도를 무시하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비하여 신제도론은 이러한 구제도론과 행태론을 동시에 비판하는 이론으로 탄생한 점이 다른 특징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셋째, 구제도론은 시장 실패를 중시하였으나 신제도론에서는 시장 기능을 우호적으로 보며 정부 실패를 중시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신제도론은 제도를 인간이 만들지만 아울러 거시적인 제도가 인간의 미시적인 행동을 제약한다라고 보았던 것이죠. 어, 따라서 거시이론과 그리고 미시이론이 연계되며 제도는 종속변수이자 독립변수로서 간주된다라고 하는 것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넷째, 제도주의적 시각은 무엇보다도 개인 행위를 제약하는 공식적 그리고 비공식적 제도의 영향력을 강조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제도가 인간 행위를 지속적으로 제약하기 때문에 개인의 합리적인 선택이 행위를 설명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으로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질문이나 토의할 내용 있으시면 카톡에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